김복준 배상훈의 사건의뢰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. 근데 오늘은 배상훈 교수님이 자리에 안 계십니다.
예, 예.
네, 몸이 좀 아프셔가지고요. 오늘은 김복준 교수님하고 저만 이렇게 녹화를 하게 됐네요.
음.
빈자리 채울 수 있도록 열심히 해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네, 한 주간의 이슈 사건에 대한 브리핑을 할 건데요. 지금 실시간 검색으로 마이크로닷이 계속 뜨고 있더라고요.
음. 예, 예, 예. 아.
그 사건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?
마이크로닷은 아마 저기 때문에 유명해졌죠? 그, 그 도시어부인가?
아, 네.
어, 도시어부 낚시.
낚시 잘하는.
내가 제일 거기 출연하고 싶은 프로 중에 하나인데 나는 거기 안 불러주네요.
네.
그, 그 프로의 이 마이크로닷 그 젊은 친구, 뉴, 래퍼죠.
네. 네, 래퍼.
아마 그 형도 래퍼일 거예요.
네, 맞습니다.
어, 그, 근데 그것도 아마 그 디스패치인가 거기에서 보도를 한 것 같습니다. 연예인 관련돼서. 어, 그 대, 이, 이 보도의 내용인즉슨 마이크로닷이 다섯 살이던 해, 그러니까 그게 천구백구십칠 년도예요. 천구백구십칠 년 오월경에 충북 제천 송악면에서 아마 마이크로닷의, 아이, 뭐 발음도 잘 안 돼. 마이크로닷. 마이크로닷의 그, 그 부모님이 그 축산업을 하고 있었다고 그래요. 뭐 젖소도 한 뭐 팔십여 마리 기르고 있었고, 어, 이렇게 축산업을 하고 있다가 아마 그 이제 그 즈음이 구십칠 년 그 즈음이 아이엠에프 들어가던 시기라서 이제 경제적으로 좀 쪼달렸던지, 이 사료값이라든지 뭐 이런 거 등등 이런 거를 지불하지 않았고, 어, 소 팔십 몇 마리 기르면 사료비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죠.
네.
어, 그런 거 지불하지 않았고, 그 다음에 뭐, 어, 물건을 사고 팔 때 그 보증금 같은 거를 내거나 뭐 돈을 내야 되는데 그때 연대 보증을 친인척이나 지인, 동창 뭐 이런 사람들한테 서기했나 봐요.
네. 네.
어, 그래서 안 갚고, 그 다음에 엄마 같은 경우는 뭐, 어, 개주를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개돈 같은 거를 몇 천만 원 챙기고 뭐 등등 해가지고 또 막 빌리고, 그래서 그때 돈으로 한 이십억 원 가까이. 그럼 그거 구십칠 년 팔 년에 이십억이면은 현재 시세로 따지면 한 삼십오억에서 사십억 될 거예요.
음.
어, 그 돈을 빌리고 야반도주를 해버렸다는 거예요. 음, 야반도주를 해버려서 그 이제 그 피해자들이 친인척도 있고 그랬는데 고소를 제천경찰서에 했다는 거죠.
네.
그래서 제천경찰서에서 잡고자 노력을 했지만 소재가 불명이었다.
음.
그래서, 어, 구십팔 년경에 아마 기소 중지를 한 것 같습니다. 그 기소 중지를 했는데 지금 보니까 마이크로닷이 그 부모 도주한 그 사람의 자식이다.
네.
어, 이런 내용이 뜬 겁니다.
부모님도 티비 프로그램 나오게 되면서 이게 또 그 부모님에 대한 이게 부각이 많이 됐다고 얘기하더라고요.
그렇죠. 그렇죠. 떴잖아요.
네. 그러면서 이제 한편에서는 어떻게 그렇게 그런 사건을 하고 티비에 나올 수 있느냐 이런 얘기도 많이 있더라고요.
음. 음.
네. 근데 지금 그러면은 기소 중지가 된 상태잖아요.
그렇죠.
그러면은 지금 이 죄에 대해서는 물을 수 있는 건가요?
아니, 지금 이제 우리나라는 연좌제가 없어요.
음.
엄밀히 얘기하면 그 당시에 마이크로닷은 다섯 살이에요.
네.
그 부모들이 지은 범죄를 마이크로닷이 책임질 일은 없죠.
네.
어, 그거는 뭐 이제 법상, 형법상 그런 거고요. 그렇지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도의적인 책임이라든지 이제 이런 걸 좀 따지는 것 같고요. 무엇보다 문제가 됐던 게 이제 그 내용이 이야기가 되니까 마이크로닷이 펄펄 뛰었어요.
네, 초반에 처음에.
어, 근거 없이 이런 거 올리면 뭐 명예훼손 내지 이런 걸로 법적 조치하겠다 이랬는데 사실인 걸로 이제 드러나고 말았어요.
네.
어, 그 뭐 피해자가 십여 명이 넘는 사람들이 끊임없이 제보를 하면서 대조를 해보니까 맞는 거죠.
음.
그러니까 마이크로닷이 신재호라고 그러더라고요. 한국 이름으로. 어, 그 사람이 이제 오늘 입장을 발표했어요. 어, 그 상처를 드린 거에 대해서 이제 그 사과한다. 특히 이제 그, 어, 내가 그 법적 조치하겠다고 말한 부분은 굉장히 후회스럽고 사과한다. 어, 이제 그렇게 얘기하면서, 에, 아들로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 뭐 만약에 있다면 좀 하, 하기 위해서 피해자들을 각각 찾아가서 만나 뵙겠다.
음.
이제 이렇게까지 얘기를 한 거죠. 예.
근데 이 사건으로 인해서 이렇게 사기 사건이라고 불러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렇죠.
사기 사건 맞습니다. 음.
사기 사건으로 인해서 지금 연쇄 부도가 나신 도산되신 분이 너무 많아서 지금 이게 더 부각이 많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아, 음, 예, 맞습니다.
그렇다면 그 피해를 이분들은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건가요?
일단은 마이크로닷의 부모가 돈을 많이 현재까지로도 뭐 사기친 금액을 가지고 있다면 와서 변제를 해준다면 어, 그때 저 이 환가하고 지금하고 같을지는 않겠지만 뭐 그렇다면 합의가 가능하겠지만 현재로서는 그 마이크로닷의 아버지 어머니는 지금 뉴질랜드에 있잖아요.
음. 네.
근데 이제 이제 마이크로닷의 부모라는 게 인정이 됐기 때문에 경찰 입장에서는 그냥 있을 수가 없죠.
음.
어, 이제는 그동안 소재불명이라서 못 잡아가지고 기소중지를 했는데 이제는 마이크로닷이라는 사람이 아들이라는 게 명백히 밝혀졌고 아들이 밝혀졌다면 아들을 상대로 해서 뉴질랜드의 그 범인들이죠. 엄밀히 얘기하면 그 부모 두 사람이 있는 곳을 대라.
네.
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겠죠.
네.
근데 지금 지금 단계에서는 경찰이 마이크로닷 통해서 한국으로 자진 귀국해라.
음.
어, 와서 조사받고 어, 처벌받아라 이런 이제 얘기고요. 만약에 그 제의를 거부한다면 그러면 뉴질랜드 경찰하고 공조 수사를 해야겠죠. 이제는 뉴질랜드에 있다는 걸 알아, 아는 이상 경찰 입장에서는 에, 뉴질랜드 경찰하고 공조해서 거기서 검거해가지고 강제 송환해서 우리나라로 들어오면 조사하는 방법을 채택을 하겠죠.
음.
근데 이제 아마 뭐 마이크로닷이 돈이 얼마나 벌었는지 모르겠는데 많이 벌었으면 피해자들한테 변제를 하고 사후에라도 합의하는 게 맞지 않겠어요?
사실 저희가 구십칠 년도 사건인데 어떻게 해서 지금까지 어, 이 사, 넘었는데 어떻게 사건을 할 수 있냐고 한다면 기소가 중지가 됐기 때문이죠.
이십 년이 넘었죠. 음, 그렇죠.
해외로 갔기 때문에.
맞습니다.
사기 사건은 어, 맞아요.
공소시효가, 공소시효가 칠 년입니다.
공소시효. 네.
그래서 원칙적으로 국내에서 이 사람들이 도망다니고 있었으면 공소시효가 종료됐어요.
그쵸.
그래서 이제 검거한다고 하더라도 처벌할 수 없지만 이 경우는 그 즉시 뉴질랜드로 도망갔거든요. 그렇다면 해외로 나간 순간부터 그 공소시효는 정지돼요.
음.
그러니까 그 공소시효가 무한정 남아있는 거예요. 칠 년 남아있다고 봐야 돼요. 그냥 말 그대로. 그러니까 이제 이 경우는 음, 공소시효는 아직 살아있다. 예, 그래서 어떠한 경우로든 제가 판단할 때는 뭐 마이크로닷이 또 그 형도 연예인이잖아요.
네, 네.
래퍼잖아요. 그러니까 두 사람이 얼마를 벌었는지 모르겠고 또 뉴질랜드에서 그 부모가 얼마를 벌었는지도 모르겠지만 어, 지금이라도 이 그 당시에 피해를 본 그 피해자들한테 변제하고 합의서를 자, 어, 받아야지 구속을 면하지 않겠어요?
음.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가장 좋은 게 일단 피해자하고 합의를 하는 것이 가장 우선적인 거고요.
그렇죠. 네.
아마 수사기관에서는 어쨌든 이 수사는 개시가 될 것 같습니다.
개시됐어요.
네.
이미 개시가 됐고요. 어, 수사는 이제 지금 종용하는 거예요.
음.
자진귀국해라. 만약에 안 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뉴질랜드 경찰하고 공조해서 검거해가지고 강제 추방시키고 우리가 송환하는, 예, 그래서 조사하는 이제 그런 그 수순을 밟을 건데, 이게 이제 좀 그 마이크로닷의 그 부모들이 그 죄질이 좋지 않게 보는 이유는 그들이 야밤에 다 도주하고 난 이후에 이 피해자들이 몰려가서 봤더니 집안에 사이판 가는 책, 그 다음에 뭐 뉴질랜드 이런 데 가는 그 관련된 책자가 발견이 됐고, 또 그 주변에 그 행적을 봤더니 가기 직전에 약을 잔뜩 사갔다는 거예요. 약을. 그래서 이거는 애초부터 야반 도주할 생각을 하고 어, 계획적인 범행을 저질렀다.
음.
개돈도 떼어먹고 보증도 쓰게 하고 빌려서 또 막 돈 챙겨놓고 또 몰래 컴바인이고 뭐 젖소고 살짝 음, 팔아버리고, 그래서 계획적으로 이렇게 야반 도주를 꿈꿨다. 어, 그래서 실행했다 해서 굉장히 죄질이 안 좋게 보는 겁니다.
사실 사기 범죄에 대해서 사람들이 되게 가볍게 생각하는 게 있어요. 그게 사실 돈을 갖 돈에 대한 거기 때문에 물질적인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렇게 인해서 집안이 망하게 되거나 도산하게 된 경우 자녀들이 살아야 되는 그 인생 자체는 좀 사실 많이 불우하잖아요.
음, 그러면 비참해지죠.
예. 그렇다 보니까 이 사기라는 범죄가 사실 쉽, 그, 그러니까 가볍게 볼 범죄가 아닌데 그리고 저희들은 그냥 되게 어떻게 보면 그 경제범죄이기 때문에 좀 가볍게 보는 법이 있긴 하겠지만 이것도 굉장히 제가 봤을 땐 중한 범죄이기 때문에 네, 철저한 수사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.
아, 맞아요. 경제범죄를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정말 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가볍게 보는 경향이 있는데 사실은 그 이 도산되면은 그 자녀들, 그 주변에 그 사람들하고 의존하고 있던 모든 사람들의 삶이 피폐해져요. 그래서 요번 사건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제가 잠깐 그냥 피해 가려고 했는데 마이크로닷의 그 부모 때문에 사기를 입은 사람들 중에는 이십 년째 그, 그 보증순 돈을 갚느라고 피폐할 대로 피폐해가지고 어렵고 심지어는 그 스트레스로 암에 걸린 사람도 있다고 해요. 그래서 굉장히 남한테 피해를 많이 준 거죠.
네.
이건 갚아야죠.
네, 그래서 앞으로 추후 어떻게 수사가 진행이 되고 어, 마이크로닷의 입장이 어떻게 나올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음, 그래요. 예, 예.